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세나컵의 박네입니다. 자, 오늘 세나컵 결승전 바로 가실 건데 이번에도 과연 즉사 방덱이 결승에 진출했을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한마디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세븐나이츠가 리메이크 되었는데 아직은 적용 안 됐습니다, 세나컵에서. 하지만 미리 올라와 있는 뭐 아일린이나 스파이크 같은 친구들은 상향이 먹었고요. 아마 다음 주부터 약간 리메이크된 세븐나이츠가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크리스도 상향 먹었죠. 자, 그러면 바로 결승전 덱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역시나 역시 바뀌지 않는 방덱의 불변 법칙, 무조건 세나컵 결승전에서 1등을 한다 라는 설이 드디어 또 실현이 됐습니다. 저랑 같은 방덱 유저분들은 신납니다. 자, 일단 덱은 간단히 말하자면 직방덱이에요. 네, 이 두 선수의 덱의 차이점은 단 하나, 우르키오라와 나타가 있다는 점, 또한 녹스가 앞줄에 있고 녹스가 뒷줄에 있다는 점. 자, 그럼 바로 짧게 설명 마치고 바로 결승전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일단 양측 리더 영웅은 당연하게 지원형입니다. 뭐 체력 따위 중요하지 않은데 직사 방덱이라서. 자, 일단 성공! 델론즈가 가져갔습니다. 아띠나시 선수, 하지만 반사가, 와우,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자, 바로 나타 제거. 그와 동시에 녹스가, 녹스 사망. 이거 또 녹스 직사가 사망. <laughs> 자, 지옥의 파동 완벽하죠. 지금 상황에서 크리스가 아직 스킬이, 아이고, 사망. 자, 사실 심판. 여기서 또 침묵 반사가 나올 예상이 됐는데 침묵 반사 당연하죠. 자, 반사 자살. 자, 어둠의 속삭임 여기서 또 자살 안 걸렸어요. 자살. 자, 지옥의 파동. 지금 여기서 자살, 아이, 직사. 죽음의 일격 누구한테? 우복치 사망. 자, 여기서 파멸의 소나기가 지금 못 쓰죠. 각성기가 지금 침묵 걸린 상태라서. 자, 정광석화. 일단 크리스가 4턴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잘 모릅니다. 직사, 와우. 오, 직사가 아직도 오! 무시 못합니다. 지금 델론즈도 상태상 반사가 거의 남지 않았기 때문에 주의해야 돼요. 상태상 반사, 감전, 마비, 이거 델론즈 죽을 거죠, 이거? 죽고, 설마 속공? 속공 안 터졌어요? 서로 지금 직사가 안 터지고 있는데, 여기서, 야, 어둠의 일격이 먼저 돌아오면서, 베시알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와, 역시 직사 방덱이라서 딜링이 안 나옵니다.
다 직사로 주기 때문에. 와, 역시 직사가 개꿀잼이죠. 자살하는 명경기가 발생하고. <laughs> 자, 그럼 3, 4회전도 한번 바로 관람하기 전에 일단 방덱과 부공덱의 싸움입니다. 네.
뭐 하고 놀까? 재밌는 소녀에게 무리한 부탁은 말아줘요.
일방적인 경기 때문에, 이거 뭐죠? 그 와중에 7개의 대죄의 장비. 아무튼 바로 가보도록 하죠. 결과는 불보듯 뻔한 것 같지만 바로 중계를 해봅시다.
분이 돌아가곤 내려주소서.
자, ST 1인 선수는 나타를 기용해서 브란즈와 테오의 딜을 올리겠다는 모습인데 상대가 직방덱이라서 선공을 뺏겼어요. 공덱이 선공을 뺏겼어요. 이거 그러면 졌죠? 이길 수가 없습니다. 공덱이 선공을 뺏겼기 때문에 아, 이거 많이 안 좋죠? 자, 사신심판 이거 침묵 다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브란즈와 브란셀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다 걸리나요? 다 걸렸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건 직사로 최후를 일단 크리스 잘 깎아줬고 지옥의 파동까지 들어가고 이제 여기서 이제 파멸의 시선만 남았죠. 파멸의 시선 날아가면 끝납니다. 파멸의 시선, 카르마, 테오, 카르마 오롤리 사망. 직사도 브란즈와 브란셀 직사가 안 걸렸어요. 이건 아주 좋은 징조예요. 하지만 아직 어둠공사 버텨내고 아직 크리스의 직사가 남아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브란즈와 브란셀이 아직 직사를 안 걸렸지만 직사가 두 번 터지면 아, 멜키르가 반격으로, 아, 멜키르가 때렸어요. 아, 멜키르가 때렸는데 일단 크리스를 안 때렸어요. 크리스 어둠 일격 남아있죠. 직사로 사망. 크리스 어둠 일격 쓰면 끝납니다. 이거 크리스 정광석화. 일단 브란즈와 브란셀 체력 제거. 자, 일단 광기 효과 발생해서 때릴 수 있는데 지금 타이밍에 괴력의 난동 안 좋습니다. 왜냐? 이미 크리스가 죽은 상태에서 방덱에서 최약체인 크리스가 안 죽, 아! 직사까지 완벽하게 끝날 것 같네요. 남은 건 뭐 테오인데 지금 상황에서 워낙 단단한 뭐 축복세공, 녹스랑 축복세공 또 델론즈가 있기 때문에 이건 이길 수가 없습니다. 남은 것은 텅감으로 최후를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건구파성풍 버텨내고 테오 역시 멋있다. 하지만 할 게 없다. 이제 죽을 뿐이다 하면서 불멸의 분노, 또 버틴다. 네, 의미 없는 스킬이지만 일단은 버팁니다. 제가 볼 때 여기서 죽음의 일격, 아무튼 사신난무? 사신심판. 아, 텅간기가 지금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쓰절 안 씁니다. 쓰절 안 씁니다. 자, 여기서 파도의 시선 말고 그렇지 하면서 녹스가 공덱을 완벽하게 찢어버렸죠. 네, 시원합니다. 저는 기쁩니다. 아무튼 자, 이번 세나컵 역시 또 방덱이 역시나 맨날 승리하는 모습입니다. 이 친구들이 지금 스파이크가 없기 때문에 공덱이 8강, 4강전에서 다 탈락을 했죠. 방덱이, 공덱이 파이크가 없어서 다 탈락을 했죠. 파이크를 껴도 어차피 직사를 걸리기 때문에 유로 어떻게 좀 뽐빠이 해볼까 했는데 성공이 다 델론즈한테 뺏겨버립니다. 어쨌든 성공이 뺏겨버리면 공덱은 지기 때문에 다 뺏긴 것 같습니다. 이것도 레벨 차이가 심하고 공격력 차이도 심하기 때문에. 와우, 아무튼 자, 지금까지 세븐나이츠의 박넴이었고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